아, 오늘 이제 블락하이브 약 십만 원에 팔천 개 정도 주거든요. 근데 제가 지금 육만 개를 모았어요. 약 칠십만 원어치란 말이죠. 열심히 모았어요, 열심히. 저 오늘 가차에 제 게임 인생을 걸었거든요. 오늘 망하잖아요. 저 블락하이브 접을 거예요. <laughs> 난 분명히 얘기했어. 일단 첫 번째가 이 친구 임전 호시노라고 해서 줄여서 이제 임신호. 되게 성능 케어가지고 꼭 뽑고 싶은 캐릭터 중에 하나고요. 두 번째로 이제 시로코라는 친구인데 이 친구도 굉장히 성능이 좋아서, 그리고 이제 미카라는 친구가 있어요. 지금 입양 예정이에요. <laughs> 아, 내 새끼 집에 언제 오니? 육만 청이석 보이세요 여러분들? 뽑기 한 번에 천이백 원이거든요? 근데 제가 육만이 있는 거예요 지금. 자, 그러면은 한번 시작해볼까요? 아, 잠시만요. 저 기도 한 번만 하고. 살아계신 신이시여, 어쨌든 누구라도 이 기도를 들어주십사. 제발 제발! 파란색이면 아무것도 안 나온 거고 약간 누리끼리 하면 뭐가 나온 거거든요? 제가 괜히 소리 질러도 놀라지 말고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간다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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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씨. 아니, 첫 번째부터 바라지 않아요. 예. 자, 바로 이어서 갑니다. 아! 오케이! 오케이! 좋아, 좋아, 좋아. 아니, 근데 너무, 너무 흥분했어. 좀 마음을 가라앉히고. 오케이, 하나, 하나 떴어, 하나. 가자! 제발! 아! <laughs> 씨, 얘 있어! 얘는 있어! 아! <laughs> 얘는 있어! 아이씨, 네, 음, 네, 뭐, 좋아요. 예. 아! 아, 뭐야! 뭐야! 두 개! 두 개 뭐야! 뭐! 그냥 삼성이 뜬 건가? 아! <laughs> 개말해! 와, 개말해! 아, 얘 갑자기 왜 또? 아, 스미레가 나왔구나. 오케이. Let's go! 아, 씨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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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초반에 잘 나왔다고 이건 좀 아니잖냐. 제발, 제발 한 번만. <laughs> 아니, 잠깐만. 아! 미카 하트. 오케이! 드디어! 제발! 트리니티! 아! 츠루기! 계열받네, 트리니티! 아! 아니, 트리니티니까 한잔하자고? 이, 이 얼굴 보고 어떻게 한잔하는데. 바로 이어서 가겠습니다. 내게 강. 아! 아! 바로 이어서 한 번 더! 미카 하트. 제발! 트리니티! 트리니티! 아, 아이씨. 수, 아! 수, <laughs> 스나코!
아! <laughs> 여러분들 얘가 이렇게 약간 숭하게 생겨도 성능은 일 tier예요. 와, 이게 나와? 이건 파란색 나와도 화 안 나. 와! 한 번 더! 와! 삼 연속! 삼 연속 삼성! 아비도스? 어? 수신호! <laughs> 수신호! 자! 아니 근데 너무 기분 좋거든. 근데 계열받는 게 왜 픽업 빼고 다 뜨냐니까? 진짜 계열받네. 지금 우리 학생들 표정, 루디가 행복하길 바랬지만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하는 표정 개추 드리겠습니다. 두 개! 두 개! 두 개! 삼성 두 개! 와, 도파민 지려. 나 지금 나 진짜 나 지금 너무 과부하와서 죽을 것 같아. 도파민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. 트리니티!
Hello.
어, <laughs> 이게 또 나와? 아니 이제 왜 픽업 빼고 다 뜨는데 개빡치게. 트리니티! 아비도스. 아, 어? 임신호! 임신호! Nice! 내가 얘기했지? 내가 얘기했지? 감사합니다 여러분들, 감사합니다. 될놈 되리다 진짜 오늘. 아, 가차방송 중독되겠는데 이거. 아, 나 사람들이 왜 돈 써가면서 가차방송 하는지 알 것 같아. 진짜 도파민 지리네. 아, 이 정도면 파란색 나와도 된다. 어, 한 번은 봐줄게. 또 나왔어요! 또! <laughs> 트리니티 제발! 트리니티! 아! 나왔다! 씨. 아! 씨, 나왔다. 야! 아! 엄마! 아, 아, 최고야. 역시 핑먼 최고야. 저 오늘부로 블루아카이브 하는 사람의 천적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잠깐만, 그럼 이러면은 테로시로코가 안 나왔으니까 테로시로코를 한번 뽑아볼까요? 나머지 열두 개는? 어어어어, 하나 더? 아비도스! 아비도스! 트리니티? 아, 뭐야 이거? 누구 <laughs> 누, 누구 누구시죠? 누, 누구 어, 머리를 긁적이며 너무 멍청하게 생겼는데 약간. <laughs> Let's go! 오케이! 두 개! 두 개! 두 개 연속으로! 하나! 아비도스! 아, 밀레... 아, 걔 했나? 오! <laughs> 근데 얘 좋냐? 얘 몇 번 봤었던 것 같은데? 아비도스! 아비도스! 아, 잠깐만, 뭐야 이거? 아코! 아코! 아코야! 아코야, 보고 싶었다. 아빠가 진짜 얼마나 널 기다렸는지 아냐, 아코야! 아이고, 우리 딸 예쁜 거 봐라! 근데 왜 시로코 빼고 다 나오냐, 진짜 계열받. 네, 이렇게 해서 이천 장 픽업 시로코 테러 데려오도록 하겠습니다.
오케이. 그래도 이렇게라도 데려오는 게 어디야. 음. 그럼 이제 고민은 마지막 한 놈을 누굴 데려오냐 이건데, 이천 장을 가슴이 시키는 애를 고르자고? 솔직히 내 최애캐는 호시노긴 해. 근데 오케이, 미카로 가자. 음. 아니야, 미카가 더 좋아. 난 미카를 정말 너무 가지고 싶었어. 오케이, 이렇게 갑시다. 예.